응? 아빠랑 한다고?
완성.
우와, 토끼 도착.
이거, 이거,
두더지. 이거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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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응.
핑크 계단 가보자.
읽어줘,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이거, 이거.
하늘 위, 아 그래? 두더지 굴에 가요.
아기 조절.
응. 여기 도착해야 돼.
여기 별, 여기 출발선, 출발선.
어, 거기서 출, 어, 맞아. 출발선. 응?
막혔다.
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막혔네.
어, 거기도 막혔어. 어디로 가야지? 여기, 여기서 출발해야지. 다시 출발해서. 거기, 아니, 아니, 아파요.
여기 밑에.
아, 밑으로 가면 안 되지. 길이 없잖아. 어, 그치. 오, 오.
기름도 갔다가,
지렁이도 들렸다가
완성.
완성. 오, 도착했어.
이거 핑크색 계단.
어, 핑크색 계단. 출발이 여기 어디서 출발이야, 이거는?
여기서.
아니야. 빨간 색깔 화살표 방향으로 출발이야.
여기.
어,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도착하는 거지. 이거 좀 어렵다.
여기.
응. 쭉쭉 올라가고. 어? 그거 막혔다.
여기 무서워도 건너야 돼.
아니야. <laughs> 무서워도 건너야 돼? <laughs>
완성.
이거 무서워도 건넜어?
응.
아니야. 봐봐. 아빠 알려줄게.
잠겼다. 이제 여기. 더러운 거.
더러운 거 피해서 가야 돼. 그치? 아니다. 깨끗이 청소하면서 가야 된대, 이거는. 피해서 가는 게 아니라, 어.
더러운 거 봐. 더러운 거 이렇게 더러운 거 말하러 간대.
응.
더러운 거 말해서 간.
더러운 거 청소하면서 가는 거야. 하나씩.
하나?
응?
너 나쁜 세균이다.
나쁜 세균이야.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다. 여기 지나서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돈, 돈도가 다 끝났네.
다 끝났어? 아빠가 도와줄게.
이것 봐.